안녕하세요, 블루피싱입니다. 오늘은 갯바위에 입문하시는 어, 초보자분들, 입문하시는 분들한테 어, 도움이 되실 만한 어, 몇 가지 낚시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어, 반유동 낚시를 하면서 어, 옥수수 끼우는 법, 그리고 옥수수 미끼 사용하는 방법과 어, 그리고 목줄이 찌에 자꾸 올라타서 엉켜서 낚시하시기가 불편하신 분들한테 도움이 되시는 어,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반유동 채비하는 방법은 어, 대부분 다 아실 테니까요. 어, 채비를 하면서 그냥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반유동은 뭐 반원구슬 끼우시고, 그 다음에 구멍찌, 저 같은 경우는 어, 거의 구멍찌 이 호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호를 많이 쓰고, 여기서 중요한 게 어, 수중찌를 보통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메탈 타입의 수중찌를 쓰는데, 이 넓은 면이 어, 위로 오도록 대부분 쓰시지 않습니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바람이 분다든지 또 좀 멀리 쳐야 된다든지 이럴 경우에는 수중찌를 예, 거꾸로 넓은 면이 밑으로 가도록 어, 그렇게 해서 낚시를 합니다. 자, 채비를 해서 보여드리면, 자, 이런 식으로, 자, 보이시죠? 넓은 면이 이렇게 밑으로 가는 겁니다. 그러면 무게중심이 밑에 있기 때문에 캐스팅을 할 때 확실히 어, 채비가 엉키는 현상이 줄어듭니다. 대부분 이 캐스팅에서 채비가 엉키는 경우는 내가 멀리 던지고자 해서 힘을 너무 임팩트를 강하게 주셔가지고 찌가 어, 비행 중에 이렇게 회전을 하면서 찌가 올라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너무 세게 힘을 줘서 던지시는 것보다는 자연스럽게 던지는 게 중요하고, 또 거기에서 더불어 어, 수중찌를 이렇게 거꾸로 어, 뒤집어서 어, 해보시면 확실히 목줄이 찌에 올라타는 경우가 줄어듭니다. 자, 이렇게 아, 밑으로 하시고, 또 어, 뒤집어서 해보시면 나름 어, 조류를 타는 기능도 예, 괜찮습니다. 그리고 도래 같은 경우에는 어, 두 줄 까베기인데, 저 같은 경우는 그 변형된 어부 매듭법 비슷하게 아, 두 줄 까베기를 저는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래에다가 밑에다가 어, O형 쿠션 고무 하나 넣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 이렇게 쓰는 게 제가 제 영상에 올려놨는데, 원래 이제 돌돔 하시는 분들이 많이 쓰는 겁니다. 돌돔 하시는 분들이 많이 쓰시는 방법인데, 영상에서 자세히 보시면 뭐 아실 분들은 느낌 오시겠지만, 이게 줄을 당길 때 원줄에서 여러 현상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좀 덜하지 않는가. 그래서 저는 어 일명 어두, 어부 매듭이라는 어부 매듭법, 돌돔 낚시에서 많이 쓰는 매듭법을 저 같은 경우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비를 이제 반유동을 구성을 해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예, 보이시죠? 찌, 수중찌, 그리고 O형 쿠션 고무 놓고 이렇게 거꾸로 수중찌를 거꾸로 놓고 이렇게 이제 어, 쓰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채비를 하고 나서 캐스팅을 하실 때 너무 세게 던지시려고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세게 던지는 것보다는 음, 낚싯대의 탄성을 이용해 가지고 어, 예를 들어서 후린다고, 우리가 이제 뒤쪽으로 던져서 후리게 던지게 되지 않습니까? 후릴 때 이거를 내가 던지려고 탁탁 치시면 거의 엉킵니다. 그러니까 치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특히 이제 낚싯대를 오른손에 들으셨으면 대를 오른손에 잡고 어, 왼손을 낚싯대 끝을 잡으셨으면 내 몸 안쪽으로 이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당겨지는 듯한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던지시는 게 채비 엉킴을 줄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캐스팅 영상은 제가 다시 한번 촬영을 해서 어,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어, 이제 이맘때 자부들이 많으면 옥수수를 쓰게 되는데, 옥수수 같은 경우에는 뭐 바늘이 없으시면 삼 호 바늘 쓰셔도 되고 사 호 바늘을 쓰시는 게 유리하긴 유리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지금 삼 호 바늘 묶고 났으니까 옥수수를 끼는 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얼굴이 안 보이더라도 저 가까이에서 근접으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어, 보시면 옥수수 동그란 머리 부분이 보이시죠? 네, 동그란 요 머리 부분이 어, 바늘 안쪽으로 가도록 요렇게 하나를 끼우시고, 그 다음에 이제 두 개 이렇게 밀어서 올리시면 됩니다. 세 개. 보통은 이렇게 이제 삼 호 바늘 같은 경우에 한 세 개 정도, 예, 세 개 정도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어, 사 호 바늘 같으면 네 개를 꽂으셔도 됩니다. 자, 보이시죠? 예, 이런 식으로 끼우시고, 어, 챔질은, 그러니까 옥수수는 좀 늦게 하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어, 끼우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옥수수 미끼를 사용할 때는 챔질을 천천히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찌가 어, 예를 들어서 찌가 이제 우리가 보통 자물자물하게 어, 거의 여부력을 맞춰서 넣지 않습니까? 넣었는데 깜빡깜빡 하는 이런 입질이 보통 예신이 있습니다. 예신이 있은 이후에 찌가 거의 안 보일 때까지 들어가도록 기다렸다가 천천히 챔질을 하셔야지, 좀 성급하게 챔질을 하시면 어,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그거 참고를 하시고 천천히 여유 있게 아, 찌 들어갑니다 하고 보고 그러고 채셔도 충분합니다. 예, 성급한 챔질은 어, 실패로 이어질 수가 많습니다. 아, 제가 오늘 그 낚시 영상이랑 같이 올릴 텐데, 낚시하면서 오늘 입질을 받으면서 어, 너울이 있다 보니까 어, 좀 챔질을 어, 좀 서둘러서 하는 바람에 아, 몇 번의 이 벗겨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그 옥수수는 천천히 좀 여유를 가지고 챔질을 하시는 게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어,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이제 옥수수가 뭐 이것도 뭐 참고하시면 뭐 괜찮습니다. 옥수수가 이제 시중에 나와 있는 옥수수들이 어 뭐 메이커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 국, 국내에서 나온 메이커들이 여러 가지 있는데, 제가 옥수수를 몇 가지를 써보면, 자, 잡어가 아주 많을 때, 또 그냥 뭐 일반적으로 있을 때 옥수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캔 옥수수에도. 보통 제가 써보면 태국산 옥수수가 좀 딱딱합니다. 그리고 형태가 훨씬 더 이쁘게 되어 있고요. 미국산 옥수수들이 어, 좀 더 부드럽습니다. 아, 미끼를 써보면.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 예를 들어서 잡어가 아주 많은 곳을 가게 되면 태국산 옥수수를 어, 선호하고 있고요. 그렇지 않고 좀 예민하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쓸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어, 미국산 옥수수를 어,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어, 뭐 메이커가 뒤에 원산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반적으로 쓸 때는 어, 미국산을 주로 많이 씁니다. 뭐 메이커를 보면 오뚜기나 뭐 이런 쪽이 아마 미국산이고, 어, 딴 데 이런 뭐 다른 데께 좀 딱딱한 것들이 태국산인 경우가 많습니다. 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낚시하다 보면 그 조그만 차이, 옥수수가 너무 딱딱하면 입질이 예민할 때는 의외로 벗겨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기처럼 잡어들도 많지만 감성돔도 어, 좀 예민한 시기에는 조금은 옥수수지만 어, 좀 부드러운 어, 그런 옥수수를 사용하시는 게 어, 조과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어, 팁으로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낚시 입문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어, 도움이 되실 거고요. 고수분들은 뭐 다 아시는 내용이실 테니까 어, 패스를 하셔도 어, 되겠습니다. 제가 고수로 가는 길로, 길이라는 이런 타이틀로 해서 어, 낚시하는 몇 가지의 팁들, 어, 소소한 겁니다. 큰 건 아니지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낚시하는데 아, 그런 생각으로 어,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에는 어, 시간이 될 때 제가 캐스팅하는 방법, 아, 사이드로 캐스팅하는 방법과 아, 뒤쪽으로 어, 우리가 일명 후린다고 하죠. 어, 뒤로 어, 오버핸드 캐스팅처럼 어, 캐스팅하는 방법을 제가 영상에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낚시하면서 사실은 제일 갯바위 낚시하면서 어려운 게 캐스팅하고 밑밥 치는 걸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습니다, 의외로. 그래서 캐스팅하는 방법을 어, 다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낚시 영상은 성급한 챔질은 실패를 부른다는 어, 그런 영상입니다. 한번 실패하는 걸 한번 보시면 어, 옥수수 미끼는 천천히 챔질을 하셔야 된다는 그런 교훈을 제가 오늘 다시 한번 어, 구가는 그런 출조입니다. 감사합니다. 자.